오늘 몬 박사님이 대부도 가서 잡아온 꽃게입니다. 대단하죠?
박사님 이렇게 많이 잡을 줄 예상하셨습니까?
와, 한 150마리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얘네들은 몬 박사님이 잡은 백합, 조개.
조개.
얘네도 한 20개는 잡은 것 같아요. 오늘은 조개 캐기보다 게를 잡아온 날이네요.
네.
와, 얘네들이 나오려고 아주 1시간 차를 타고 왔는데 아직도 쌩쌩하네요. 개눈 보셨나요? 사람 목소리 들리고 발자국 소리 들리면 개눈 감추듯 머드 속으로 사라진답니다. 그래서 손으로 눌러가지고 잡는 방법을 터득했죠. 우리 몬 박사님은 뭘로 잡았냐고요? 뭘로 잡았게요?
입으로요.
입으로 잡았답니다. 엄마! 저기! 아빠! 일로 와! 여기 있어! 이렇게 말입니다. 자, 몬 박사님은 라면에 넣어서 끓여 먹자는 엄마 아빠의 말에 반대하고 게들을 키워보겠다고 합니다. 이 게가 과연 잘 살아남을 수 있을지
왜 죽은 건가요?
기절한 것 같아요. 자, 몬 박사님 몸에 머드가 잔뜩 묻어있기 때문에 이제 씻으러 가야 됩니다. 아직도 기절한 애가 있는 것 같네요. 자,
근데 좀 이따가는 살아나겠죠?
네네. 몬 박사님,
아!
다음에 만나요.
네.
구독, 좋아요 꼭꼭!
끄끄!
안녕!
안녕.